왜 와이파이가 또 다른 데로 돼? 아, 갑자기 전화기가 꺼져서 급하게 다른 전화기로, 어, 다른 전화기로 켜서 들어왔는데, 이거, 이거는 좀 전화기가 안 좋은 거라 화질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. 하, 전화기가 조금 안 좋아 이게. 덕구 새끼들 어디 갔지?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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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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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앉아볼까? 덕구 여자친구. 덕구 여자친구. 덕구 새끼. 심장이 안 좋은 영상이에요? 저 혼자 오면 안 짖어요? <coughs> 덕구나 소 같이 오면은 얘네가 경계하고 막 짖는데 저 혼자 오면 안 짖어요.
댕댕이들 뒤에서 뭐해? 아, 뒤에서 뭐해? 니네 뭐 먹네? 뭐 먹어? 이렇게 막 뼈 씹는 소리가 나? 아이고, 니네 뭐 먹는 거야? 둘이 딱 봐도 등치 차이가 있죠. 덕구 닮은 애가 등치가 훨씬 커. 지 앞바닥 막, 곰발바닥 봐봐. 곰발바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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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왜? 일로와. 뭐가 나타났나봐. 왜? 너는 다 큰 덕구 닮았다. 다 큰 덕구 닮았어. 야, 네가 짖어도 안 무섭거든. 귀엽기만 하거든. 일로와. 일로와. 등치가 그냥 어떻게 큰지. 너 뭐 먹어? 덕구 엄마는 저 숲, 숲속으로 뛰어들어갔어. 덕구 여자친구. 이런 시골 마을에 있다 보면은 사람이 외로워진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들이라도 있으면 이렇게 보러 와가지고 제가 외로움을 달래요. <laughs> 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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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발바닥. 어떻게 이렇게 너는 발이 크냐 진짜. 와, 진짜 너 새끼개 맞냐? 너 개냐 소냐? 응? 너는 개야 소야? 어? 완전 곰이네 곰. 이 발 두꺼운 거 봐. 야, 양말은 빨아먹지 마. 너 큰일 나 너. 너 취해. 응. 넌 뭐 이렇게 경계심이 심하냐? 응, 일로와.
어, 발라당! 발라당! <laughs> 금방 해가 진다 여러분들. 이거 금방 어두워져서 영상이 보이지도 않겠어. 여러분들 화면 잘 보여요? 아이, 내가 너무 늦게 왔나봐. 전화기 꺼지고 배터리 챙기고 이것저것 한다고 너무 늦게 왔어. 곰발바닥. 어? 내 손바닥에 꽉 차겠네, 발 하나가 그냥. 응, 곰발바닥. 니네들 여기 차 조심해야 돼 항상. 응? 여기 차가 많이 다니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 니네. 위험한 데야 여기가. 알았어? 알았니? 오늘 만났으니까 이제 헤어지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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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 부리네. 발라당 한번 하자. 발라당 발라당. 깜깜해서 잘 안 보이죠? 금방 해가 져가지고. 아이고 뛰어다니는 거 봐. 아이고 좀 밝을 때 다시 오든가 해야겠다 여러분들. 내 얼굴도 안 나오려나? 아이고 뛰어다니는 거 봐 쟤네. 보이나? 셋이서 저렇게 얼마나 뛰어놀고 재밌겠어. 개들이 개들이 저렇게 마음껏 뛰어놀고 해야 되는데. 야, 이런 거 이렇게 보면은 위험하다는 생각도 들지만은 한편으로는 이렇게 항상 집에서 갇혀서만 지내는 강아지들 보면은 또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어. 얼마나 자유스러워 보여요. 얘들아 간다. 빠이빠이. 헤어지기 싫어? 인사하러 왔어? 음, 형아들한테도 다, 다 인사하고 빠이빠이.
빠이빠이. 간다. 빠이빠이. 차 오니까 들어가. 차 온다, 차 온다. 차 온다. 얼른 들어가. 얼른 들어가. 빠이빠이. 들어가. 더 오지 말고. 위험하니까. 여러분들, 그 뭐냐, 지금 이제 얼굴이 안 나올 거예요. 이거 너무 지금 너무 어두워. 해가 다 져가지고. 아, 내가 너 아까 전에 늑장 부려가지고 배렸네. 시간 봐서 다시 한번 보러 올게요, 여러분들. 근데 지금 아까 전에 방송이 꺼지면서 지금 오류가 나가지고 누가 있는지 확인이 안 돼. 계신 분들 손 한 번만 들어줘 보세요. 잠수인가? 이상하네. 나 혼자 떠들긴가? 아, 지금 두 분 손 들으셨네. 여기서 접속자 그게 안 떠요. 아까 제 방송이 갑자기 꺼지면서. 참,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방송 그 장비 있잖아, 짐벌. 짐벌까지 구매를 했거든요. 지금보다는 이제 앞으로 영상이 이렇게 흔들림 없이 더 깨끗하게 잘 나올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예. 다시 왔는데 이제 헤어졌죠. 너무 어두워서, 지금 너무 어두워서 화면이 안 나와요, 화면이. 덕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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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새끼 보고 왔지롱. 덕구, 덕구, <coughs> 덕구, 덕구, 점프, 덕구, 점프, 덕구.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, 진짜. 강아지는 벌써 보고 왔어요. 아, 너무 어두워서 우리 덕구랑 소도 안 보인다.
너무 어둡다. 날 밝을 때, 날 밝을 때 다시 보러 와야 할 것 같아. 그리고 이게 전화기가 그 아까 전에 먼저 방송했던 거는 노트거든요. 갤럭시 노트인데 이거는 갤럭시 이전에 옛날 거 전화기거든요. S, 이게 에스 식스인가? 에스 식스인가 그건데 방송했을 때 화질이 안 좋더라고요, 이 전화기는. 그치, 냥냥이들. 냥냥이들. 쇼파 이제 금방, 그만 뜯어. 그냥 쇼파가 나만 하질 않아. 니네들이 다 뜯어놔가지고. 어? 쇼파 물어내. 쇼파 물어내. <laughs> 아휴. 근데 여튼 제가 그 뭐냐, 좀 밝을 때, 날 밝을 때 다시 방송 켜서 덕구 애기들이랑 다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전화기도 이게 좀 안 좋아, 이게. 에스 식스 정도면은 방송하는데 뭐 문제 없겠다 싶었는데 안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아이폰 아니면은, 아이폰 아니면은 노트, 노트 파이브 이상 그 정도나 돼야 방송 환경은 좋은 것 같아. 카메라가. 지금 아까 내 전화기는 지금 충전 중이라, 음, 여러분들 여하튼 날 밝을 때 다시 켤게요. 어, 지금 너무 환경이 안 좋네요. 다시 봅시다, 여러분들. 빠이빠이.